안녕하십니까? 정서심리특강 감정이라는 숙제를 갖고 강의하는 대구사이버대학교 임상심리학과 이흥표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감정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고통과 슬픔이라는 것도 있고요. 뭐 분노, 뭐 불안, 수치심, 뭐 죄책감, 굉장히 다양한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특정한 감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오늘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이제 슬픔, 이제 고통에 관한 것들인데요. 자, 먼저 이제 그 롤랑 바르트의 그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롤랑 바르트는 프랑스의 그 저명한 사상가인데요. 이분이 그 일기를 쓰셨습니다. 어떤 일기냐면 애도 일기인데, 이제 마미, 프랑스 말로는 마망이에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 그 2년간 그 일기를 쓰신 거예요. 77년 10월에 마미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79년 9월 15일까지 마미가 죽고 난 그 다음 날부터 2년간 일기를 쓰셨어요. 그리고 이 일기는 애도일기라는 제목으로 그 사후에 출판이 된 책이죠. 자, 이 책에서 보면은 그 상실과 잃어버린 것, 슬픔에 관한 이야기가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표현이 돼 있습니다. 바르트의 애도일기에 나오는 한 귀절입니다. 솜처럼 안개가 짙은 일요일 아침에 혼자다. 나는 혼자가 됐죠. 한 주 한 주가 이렇게 흘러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느낀다. 혼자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겠죠. 그리고 이제 나는 그녀 없이 흘러가게 될 긴 날들의 행렬 앞에 서 있는 것이다. 자, 사랑을 잃어버리고 마미를 잃어버리고 혼자서 흘러가게 될 시간 앞에 마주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기는 슬프기만 한 수많은 아침들이라는 그 귀절로 끝을 맺게 됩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귀절이에요. 롤랑 바르트는 마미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미는 바르트에게 연인, 가족이기도 하지만 연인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슬픔이라는 것은 먼저 무엇보다 잃어버린 것에 관한 이야기이다. 여러분 프로이드를 잘 아시죠? 우리는 그 프로이드를 뭐 성충동, 뭐 성본능만 이야기한 정신분석학자다라고 이제 잘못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이드야말로 이 감정에 대해서 제대로 이야기한 학자, 심리학자이기도 합니다. 사실 프로이드의 가장 중요한 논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Trauer und Melancholia. 그래서 한국말로는 슬픔과 우울이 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상실, 잃어버림, 슬픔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프로이드가 얘기한 슬픔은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것은 되돌릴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잃어버린 것에 대한 것만 얘기를 했지만 또 하나의 축은 우리가 다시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랑을 잃어버리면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슬픔은 무엇보다 이제 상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똑같은 상실이 잃어버린 게 슬픔이 아니라 우울을 유발하죠. 우울증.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가 현실성 검사를 통해서 드러난 사실은 사랑하는 사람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르트에게 마미가 죽었듯이 말이죠. 자, 이건 현실입니다. 현실과 상상을 구분하는 게 바로 현실성 검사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리비도를 되돌려야죠. 그래서 프로이드는 이때 리비도를 철회해야 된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여기서 사실은 리비도라고 표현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그 대상에게 퍼부었던 사랑의 에너지 혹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내 존재가 그 대상에게 집중돼 있던 것이죠. 나도 모르게 할 때. 그러니까 내 존재의 리비도가 에너지가 다 그 대상에게 가 있던 겁니다. 그걸 이제 되돌려야 돼요. 누구에게? 나 자신에게 혹은 다른 대상에게 혹은 이 세상으로 되돌려야 됩니다. 이 문제가 제기되죠. 이때 찾아오는 것이 슬픔입니다. 이 그림은 피터 프리안토스라는 그림의 작가의 그림이에요. 그래서 비너스가 울고 있죠. 네. 비너스는 되게 화려합니다. 노란 머리에 속눈썹에 붉은 입술. 네. 또 여기 그림은 보이지 않았지만 검은 귀걸이, 빨간 귀걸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울고 있어요. 무엇을 잃어버렸을까요? 비너스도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박찬욱 감독의 이제 올드보이라는 영화를 잘 아시죠? 명작이죠. 이 영화는 사실은 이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다룬 영화예요. 근데 또 하나는 다른 측에서는 이제 죄, 죄책감, 또 슬픔을 다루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이제 그 한심한 한량, 이제 오대수라는 주인공이잖아요. 이 오대수가 뭔가 죄를 졌어요, 이전에. 그래서 벌을 받게 되는데, 뭔 죄를 져서 벌을 받게 되는지 모릅니다. 어쨌든 그것 때문에 15년 동안 깜빵에 갇혀가지고서 만두만 먹게 되죠. 그때. 예. 근데 이 오대수가 갇힌 그 방 안에 화면에 이 그림이 이제 갇혀 있습니다. 감옥 안에. 예.
이 뒤에 있는 그림이 바로 그런 그림인데요. 이 그림은 이제 제임스 윌콕스라는, 제임스 엔소러라는 분의 이제 그 슬퍼하는 남자라는 그림이에요. 뭐 예수를 그렸다고도 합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변형을 시켜서 이 영화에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퍼하는 남자의 얼굴이 보이죠. 그 밑에 그 시가 붙어 있습니다. 엘라 윌콕스의 시인데요. 웃어라. 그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너 혼자 울 것이다. 라는 구절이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슬픔은 외로운 것이고 되돌릴 수 없는 것이고 또 무엇보다 혼자 감당할 수밖에 없는 것. 결국은 나눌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데수라는 사람이 이제 억지로 웃는데 아까 비너스처럼 할 때 보면 이제 웃픈 표정을 지어요. 웃지만 슬픈 표정. 결국 그 슬픔을 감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오데수 역시 뭔가를 잃어버렸습니다. 오데수가 뭐를 잃어버렸을까요? 딸, 가족을 잃어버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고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사실 슬픔과 고통은 붙어 있죠. 결국 나눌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고통이라는 것의 기원을 찾아보니까 한문상으로는 쓴 풀을 먹는 거예요. 그 종이 울려가지고 이제 몸의 고통이 이제 퍼져나가는 것을 고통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쓰디 쓴 풀을 먹고서 고통이 온몸으로 퍼지는 것이죠. 또 라틴어 poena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게 고통의 페인의 기원이거든요. 페인을 따라가면 poena라는 단어에 이르게 되는데 이 poena라는 뜻은 대가를 치르는 것, 그러니까 벌을 받는 거죠. 고문을 받는 것입니다. 예, 어떤 죄에 대한 대가로 고문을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형태해 보면은 고통이라는 것은 우리 몸과 마음에 쓴 거, 그 종처럼 울리는 거, 또 어떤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거나 벌을 받는 거, 고문을 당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너스가 울고 그림 옆에 성모가 울고, 사실 성모는 죄에 대한 대속을 하죠. 그 대가로 고통을, 대신 고통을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고흐가 이런 슬픔이라는 그림을 그렸지만은 이 슬픔이 한쪽에는 고통이라는 것이 따라다닙니다. 고통과 슬픔은 붙어있고 나눌 수 없는 것이고 둘 다 오는 것이죠. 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슬픔과 고통이 이제 우울로 연장이 됩니다. 아까 프로이드가 얘기를 했듯이 그냥 슬픔으로 고통으로 끝나는 분도 있지만은 그게 이제 우울, 그러니까 우울 장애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걸 장애라고 부르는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우울이라는 건 뭘까요? 사실은 이 경우에 슬픔과 고통에 따른 우울은 그러니까 즐거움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자, 바르트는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마미가 죽은 후에 모든 것이 즐겁지가 않다. 모든 것이 그냥 슬프다. 네. 네. 모든 것이 재미가 없고 괴롭다 라고 썼습니다. 네.
자, 프로이드식으로 얘기하면 이건 쾌락 원리를 상실하는 거죠. 네? 우리는 쾌락 원리를 그냥 성적인 쾌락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즐거움 자체가 쾌락 원리예요. 우울증에서도 흔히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되면 우리는 맛있는 게 없어지고 뭘 먹어도 맛이 없어요. 할 때. 또 즐거운 게 없어집니다. 뭘 해도 재미가 없어요. 할 때. 때. 그래서 식욕상실, 성욕상실, 흥미감소 이렇게 이름을 붙이지만 사실 다른 말로 하면 재밌는 게 없어지는 거, 즐거운 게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소한 일이 우리를 위로하지만 아주 사소한 일도 우리를 괴롭히고 아주 사소한 일, 큰 일도 재미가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슬픔이, 고통이 도대체 왜 필요할까요? 자, 심리학적으로 살펴볼까요? 네? 자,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슬픔이나 고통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반응이 아닙니다. 자, 그건 불안이죠. 자, 우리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걱정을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슬픔과 고통은 이미 일어난 것들, 과거에 지나간 것들, 어쩔 수 없는 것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이요. 그러니까 내가 무기력해지는 경험들이죠. 단 거기에 대해서 내가 그 상황을 다시 겪지 않도록 해준다는 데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이런 일에 당하면은 네가 힘들어, 고통스러워, 상처받아. 그러니까 이거 피해, 겪지 마. 그런 의미에서 기본 정서고 적응적 정신입니다. 우리가 슬픔이나 고통을 겪는 순간에 우리 자신의 자기가 손상이 되고 시스템이 무너지고 할 때, 예? 뭔가 붕괴될 것 같은 어떤 두려움에 휩싸이거든요. 결국은 슬픔이나 고통은 우리 보고 잊어라, 일어서라, 잘 살아라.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겪지 말아라. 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다시 겪지 않겠습니까? 또 언젠가는 겪겠죠. 네. 그렇다면 고통은 뭘까요? 사실 고통이나 괴로움에 대한 연구들이 심리학에서는 굉장히 적습니다. 왜 그럴까? 감정에 대한 연구 자체가 적은데 그게 연구 방법론의 발달이 부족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고통이라는 것에 대해서 괴로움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당연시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보신다면은 아마 이런 우리가 당연시 여기고 그동안 그냥 연구가 안 됐을 거라 했던 것들을 찾아보시면 거기에 많은 굉장한 주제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괴로움, 고통일 거예요. 자, 감정의 기본은 쾌와 불쾌죠. 그때 한쪽은 즐거움, 한쪽엔 불쾌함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고통은 불쾌와 가장 공간적으로 인접한 정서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강도상으로 불쾌함은 약한 강도의 고통이고, 이때 고통은 굉장히 강한 불쾌, 찌르는 듯 심각한 고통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불쾌가 여러 가지 어떤 다양한 정서로 이제 분할을 해나갑니다. 예를 들어 뭐 혐오감이라든가 놀람이라든가 또 슬픔도 그 중에 하나죠. 불안, 분노, 이렇게 수치심, 죄책감 분화돼 나가거든요. 반면에 고통은 불쾌 그 자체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리고 몸과 함께 옵니다. 몸. 그래서 신체적으로 경험되는 거죠. 몸으로 경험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고통이 심한 분들은 어떤 표현을 하느냐. 자, 심장이 터질 것 같다. 또 가슴이 깨질 것 같다. 혹은 구멍이 뻥 난 것 같다. 터질 것 같다. 부서질 것 같다. 조각 날 것 같다. 자, 이런 식의 표현을 쓰십니다. 말은 이때 진실을 담습니다. 은유법이죠. 자, 심장이 터질 것 같다. 우리는 은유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몸의 고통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은유법이 아닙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도 같이 아픈 거예요. 그리고 이 고통이 몸으로 전이돼서 혹은 몸이 먼저 경험할지도 모르죠. 몸으로 넘쳐 흐르게 되는 것이죠. 예? 자, 문제는 뭐냐? 자, 고통에는 정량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릇이 있잖아요. 거기에 적당한 만큼의 그 고통만 담아야 되거든요. 근데 고통에는 이 한계가 없어요. 무한 확장을 합니다. 끝이 없어요. 마치 고르트 바르트의 고통이 2년, 3년을 가듯이, 평생을 가듯이 말이죠. 그리고 자연은 한 개체의 고통의 총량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노자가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연에는 정이 없다. 맞아요. 자연에 무슨 정이 있겠습니까? 자연이 죽어가는 개에게 무슨 관심이 있겠습니까? 깔려 죽은 개구리한테 무슨 관심이 있겠습니까? 자연은 종 전체에 관심이 있지 한 개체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인간만이 정이 있어서 고통을 겪습니다. 근데 우리 몸은 한계가 있죠? 제 몸이 보세요. 별로 튼실하지 않죠? 이 그릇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 육체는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고통은 무한 확장한데 몸은 한계가 있으니까 이게 넘쳐 흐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몸이 부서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자, 자연의 설계가 잘못됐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자연에서 인간에게 의식이라는 게 만들어졌어요.
인간은 생각할 수 있죠. 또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세계를 봐요. 또 나를 봅니다. 이걸 의식이라고 부르고 자의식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의 그 자코메티라는 조각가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옛날부터 이제 빠져있던 작가인데요. 이분의 이제 그 걷는 사람, 걸어가는 사람의 작품을 보고서 제가 뿅 간 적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얇은 다리로 새처럼 가는 다리를 서서 우뚝 서가지고서 앞을 보고 있거든요. 어때? 우리 자코메티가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마침내 나는 일어섰다. 한 발을 내디뎌 걷는다. 근데 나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끝이 어딘지 알 수가 없다. 그래도 나는 걷는다. 걸어야만 한다. 맞는 얘기죠. 인간이 의식이라는 것이 생긴 순간, 혹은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직립하게 된 순간, 다른 동물로부터 분화돼서 직립을 하게 됐어요. 두 발로 걷게 되는 순간은 굉장히 신기원이에요. 우리가 발을 드는 순간이 그러면 고개를 들게 되고 앞을 보게 되거든요. 즉, 더 멀리 보게 되는 거죠. 더 멀리 보게 됩니다. 앞을 보던 게 더 멀리 봐. 더 넓은 세상을 보고 나의 미래를 봐. 거기 뭐가 있을까? 네? 세계를 보고 나의 인생을 보고 삶과 죽음을 보고 또 나를 보죠. 자, 인간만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의식이 약이기도 하지만 독이기도 하다라는 것이죠. 네. 나를 보는 순간 또 미래를 보는 순간 불안이 생기고 고통이 생기고 괴로움이 생깁니다. 네. 자, 이 조각은 역시 자코메티의 조각인데요. 개죠. 자, 개. 자, 네, 뼈만 남은 개이죠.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이 교과서에서 이 그림을 보고서 아직도 이 작품을 실제로 보지 못했습니다. 네, 뼈는 갔는데요. 자, 마치 뼈다귀 본질만 남겼죠. 저한테는 아주 인간의 본질만 담긴 개 같아요. 그래서 개의 형상을 빌었지만 불쌍하고 고독한 개 같지만은 본질만 담긴 어떤 고독한 인간처럼 저한테는 다가왔거든요. 네. 근데 의식을 가진 인간만이 이렇게 고독과 고통, 본질을 남길 수가 이제 있겠죠. 네. 자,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슬픔과 우울을 얘기했는데, 슬픔과 우울이 이제, 슬픔과 고통이 우울로 연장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이드가 우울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은, 슬픔에서는 빈곤해지고 공허해지는 게 이 세상이다. 이 세상이다. 근데 우울증에서는 자아가 빈곤해진다. 즉, 내가 빈곤해져요. 왜? 대상에게 리비도가 다 투자가 됐거든요. 그리고 즐거움, 쾌락을 상실해버리거든요. 네. 그래서 모든 것이 재미가 없고 즐겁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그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역설적으로 상실한다는 거예요. 왜죠? 잃어버린 대상에게 붙잡혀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거지가 되고 빈곤해집니다. 그 리비도는 어디가 있죠? 그 대상에게 가 있어. 그리고 여전히 그와 하나가 되고자 합니다. 거기서 벗어나지 못해요. 바르트에게 엄마, 마미가 그랬듯이 말이죠. 그래서 다른 대상에게 가야 되는데 못 건너갑니다. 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나와 너가 이렇게 동일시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할 때는요, 마치 한 몸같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다른 말로는 융합, 동일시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잃어버림을 상실을 겪었을 때 어떤 강박적인 질문들이 사실은 떠올라요. 왜 나를 떠났지? 왜 내가 뭐가 잘못했지? 그러면서 내가 미워져요. 내가 무언 잘못을 했지? 그래서 저는 강박증 환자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비난을 나 자신에게 퍼붓게 돼요. 화살이 나에게 돌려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랑에는 이렇게 미움이라는 것이 같이 붙어 다닙니다. 러브와 hate는 한 짝과 같아요. 여러분이 너무 많이 사랑하면 너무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아주 사소한 것으로도 미워하게 됩니다. 근데 그 미움은 사실은 자기 징벌이긴 하지만 그걸 통해서 대상에 복수하는 것이기도 해요. 왜 나한테 그래? 예? 왜 날 떠났어? 한쪽에서는 이런 질문들이 떠오릅니다. 나 때문이야 라고 자책하지만 한쪽으로 여전히 왜 날 떠났어? 하고 대상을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떤 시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너는 편안하니 아가야. 자, 편안하니라는 것이 이렇게 좋게 즐겁게 들리지 않죠? 너는 나를 떠나서 그렇게 편안하니? 이? 아마 그런 말들이 숨어 있을 겁니다. 넌 즐겁니? 이? 나 없이 즐겁니? 나 없이 편안하니? 자, 이런 얘기죠. 그리고 거기에 아가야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가, 내가 키우는 아가예요. 우리가 영어에서 연인을 부를 때 베이비라고 부르잖아요. 한국말로는 자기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동일시, 거의 아기처럼 서로를 아껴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표현에서 본다면 여전히 또 그리움이 담겨져 있죠. 어때? 보고 싶다. 그러면서. 근데 그와 동시에 너를 벌주면서 나를 벌주고, 나를 벌주면서 너를 벌주는 사랑과 미움이 여전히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드라마 보면은 사랑과 미움, 사랑과 증오는 사실은 한 몸이죠. 자, 영원히 되풀이되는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말할 때, 이렇게 상실에 대해서 말할 때 슬픔과 고통을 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그러면 다시 로스코라는 분의 이제 글이입니다. 로스코가 그 말년에 자살을 했거든요. 67세인가 자살을 했는데 그 전에 대한 그린 그림이에요. 네. 보면 이제 빨간색이 나오죠. 그 검고 하얀색이 나옵니다.
근데 이 그림에서 보면 이 빨간색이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편안하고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검은색도 그렇고요. 그리고 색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여기서 색은 뭔가가 스며오릅니다. 번져오르고 꿈틀거려요. 즉 우리의 감정을 건드리고 욕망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한강이라는 작가는 마크 로스코와 나라는 시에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고 스며오르는 것, 번져오르는 것, 피투성이 밤. 자, 피투성이 밤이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이 그림은 어둡고 할같지만 피를 머금고 있고 피투성이 밤입니다. 그러고도 또 떠오르는 것, 꿈틀거리는 것이에요. 결국 감정이나 색은 올라오고 꿈틀거리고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죠. 네. 자, 마지막으로 바르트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롤랑 바르트는 자, 애도일기에서 이런 구절을 쓰셨습니다. 어딜 가나 지루하다. 자, 쾌락 권리를 즐거움을 잃어버렸죠. 그러니까 슬픔, 고통을 겪고 올라가는 순간 또 하나 오는 숙제는 지루해요. 재미가 없다는 건 지루하다는 것이에요. 삶이 공허하고 지루합니다. 네. 그리고 애도의 슬픔은 제자리에서 꿈쩍도 않는 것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이분한테 애도는 그러니까 잊고 살고, 우리가 앞에서 잊고 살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떠나보내려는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바르트에게는 그런 인위적인 목적을 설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건 그냥 제자리에서 꿈쩍도 않는 것이고, 마미와 함께 그것을 가고 안 가고는 2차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결혼의 밤은 슬픔이 아침으로 끝이 납니다. 제가 결혼의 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 귀절은 그 롤랑 바르트의 애도일기에서 첫 번째 귀절이거든요. 그래서 결혼의 첫날 밤이라는 표현을 이분이 쓰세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그 마미하고 결혼을 했나 봐요. 그래서 결혼의 첫날 밤이라고 쓰거든요. 마미가 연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귀절은 뭐로 끝난다 그랬죠? 수많은 슬프기만 한 수많은 아침들. 이렇게 끝나죠. 자, 그 다음에 일기가 끝납니다. 결국 이번 말을 담지 않고 침묵이 돼버려요. 그 육체는 점점 비워집니다. 그래서 일기가 끝나고 6개월이 지나서 6개월 있다가 1980년 3월에 그 바르트가 사고를 당하거든요. 근데 사고를 당하게 됐는데 치료를 거부하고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바르트는 떠나보내는 인위적인 목적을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살려고도 사실은 하지 않았어. 자, 그런 의미에서 바르트에게 애도는 전혀 다른 거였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건 일상적인 애도와는 다른 거고, 오히려 이분의 애도는 완성이 되었을 수 있겠죠. 왜? 예? 마미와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환상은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분에게 환상은 아마 마미와 같이 있던 그것일 거예요. 마미 그 자체거나. 결국은 부재가 문제가 되는 거죠. 상실, 잃어버림, 부재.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그 슬픔과 고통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고 공부를 같이 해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그 인위적인 목적 같은 거는 설정하지 않았거든요. 뭐 이거 어떻게 치료를 해내냐 이런 거는 나중 얘기인 것이고, 이 현상 그 자체, 마음의 그 자체를 다뤄봤습니다. 네. 자, 오늘 특강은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대구사이버대학교 사랑해요. 대구사이버대학교.